자, 뭐냐면요. 배소연 얘기입니다. 배소연과 김혜경 얘기인데요. 김혜경은 14일 날 기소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14일 날 김혜경은 기소가 되어야만 해요. 이거를 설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 14일 날 기소가 돼야만 하느냐? 왜 14일만, 그날 아니면 공소시효가 끝나요. <laughs> 자, 배소연 씨가 2022년 9월에 기소가 됐어요. 그래서 배소연 씨가 2022년 9월에 기소가 돼서 공소시효 만료 하루 전날 기소가 됐거든요. 그래서 김혜경 씨의 공소시효도 그날로 멈췄어요. 그러니까 배소연이 기소되면서 김혜경의 공소시효는 그 순간 멈춰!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요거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김혜경 요렇게 돼 있는데 배소연하고 배소연, 김혜경은 여러분 뭐라고요? 공범이에요. 공범. 공범인데 이 사람들의 우리가 기소가 만료가 되는 거예요. 공소시효라는 게 있죠. 우리나라는 공소시효라는 게 있어요. 공소시효. 아이고 또 결차. 이 공소시효가 만료되면 그러면 있잖아요. 죄를 알아도 공소시효가 지나면 이제는 검사가 기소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공소시효 만료 하루 전에 배소연 씨를 검찰이 기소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거예요. 검찰에 이렇게 기소해서 재판을 받고 있는데 문제는 그러면 공범인데 배소연 씨가 기소가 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김혜경 씨는 그 다음날 돼서 기소가 끝나냐? 기소가 만료되느냐? 아니에요. 공소시효가 만료되는 게 아니라 요때 멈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멈추게 됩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배소연, 김혜경 공범인데 공범 중에 한 명이 기소를 당하면 나머지 한 명의 공소시효는 멈춥니다. 멈춰요. 그때 가지고 이걸 가지고도 얘기가 많았어요. 왜 이걸 했느냐 했는데 왜냐? 일단 배소연을 기소를 하고 김혜경 같은 경우에는 더 시간을 번 거죠. 무슨 시간? 검찰이 뭘 시간을 벌었냐면 수사할 시간을 번 거죠. 수사하고 증거 보강하고 확실하게 해야 되잖아요. 확실하게. 더 확실한 준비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검찰은 배소연이 재판받는 동안 김혜경을 더 수사할 수 있었죠. 어떻게 보면 김혜경의 공소시효가 멈춘 게 검찰에게는 수사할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그래서 공범 중에 한 명만 기소하고 김혜경은 기소를 안 한 겁니다. 그리고 배소연 씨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확실했어요.
이게 뭐냐면 조명현 씨가 키맨입니다. 조명현 씨. 우리 조명현 방송, 저희 방송에서도 출연하셨었죠. 이분이 법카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법카 썼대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랬더니 민주당에서는 얘기를 했던 게 그때 이제 78,000원 가지고 뭘 그러냐 막 이렇게 난리를 쳤는데, 78,000원은 요거의 빙산의 일각이죠. 아주 빙산이 이만한 게 있으면 여기 이만큼 이렇게 과일도 몇백만 원치 사고 뭐도 사고 뭐도 사고 해서 이렇게 뭐 이거 몇천만 원 이렇게 쫙 있는데 여기 78,000 요걸 가지고 왜 그러냐는 식으로 요것만 있는 전체인 양 민주당이 난리를 쳤죠. 민주당이 난리를 쳤는데, 그러면서 이런 거 법카를 쓴 적 있느냐 아니냐 그런데 안 썼다고 그랬어. 안 썼다. 여러분 78,000원이 됐건 뭐 10만 원이 됐건 100만 원이 됐건 쓴 건 쓴 거지 안 썼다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거든. 일단 안 썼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게 너무나 확실한 선거법 위반이죠. 허위사실 공포. 썼는데 안 썼다는 선거법 이렇게 돼서 그냥 뿅 하고 이제 난리가 난 겁니다. 그렇게 돼서 이게 이제 기소가 됐죠. 선거법으로 기소가 됐어요. 선거법으로 기소가 된 상태인데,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배소연 재판이 그러면 배소연 재판이 끝나면 배소연의 재판이 끝나자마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김혜경의 공소시효는 째깍째깍 시간이 가기 시작한다. 그런데 지금 현재 김혜경의 공소시효는 며칠 남았다? 1일 남았어요. 하루가 남았습니다. 김혜경의 공소시효는 하루가 남은 상태예요. 배소연이 하루 전날 기소돼서 멈췄기 때문에 공범 김혜경의 공소시효는 하루가 남았기 때문에 배소연의 재판이 끝나는 날, 바로 검찰이 기소를 하지 않으면 김혜경은 기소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배소연 재판 날짜가 나왔어요. 배소연 재판 날짜가 나왔습니다. 언제로요? 14일로 배소연 재판 날짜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14일 하면 그러면 배소연이 확정 판결이 아니라 2심인데 왜 확정 판결이 되느냐? 2심이 왜 확정 판결이 되냐? 그랬더니 이게요. 2심 확정이 될 경우에 그 형량 가지고 하는 거 상고는 상고 검찰 뭐 기타 여기서 이게 해가지고 형량이 어쩌네 저쩌네 해서 그거를 상고를 하는 거는 지금 배소연 사건의 경우에 이 상고가 안 된다네. 상고를 안 받아주는 게 대법원 판례래네요. 이때까지 배소연 같은 케이스에는 정확한 건 법률가들 방송을 <laughs> 봐주시고요. 아무튼 이렇대요. 배소연은 2심에서 끝난대요. 그래서 이 2심 판결일이 2월 14일이고 이거로 확정 판결이기 때문에 이날 검찰은 엄마 배소연 재판 끝났네 그러고 김혜경을 기소해야 됩니다. 이날을 넘기면 김혜경은 무죄. 이제 다 정확히 무죄라고 얘기할 수는 없고 공소권 없음 이렇게 되겠죠. <laughs> 무죄인지 이제 유죄인지 따지고 뭐하고 기소할 수 없는 공소권 없음이 되기 때문에 김혜경 2월 14일 넘기면, 그렇기 때문에 검찰은 2월 14일 날 김혜경을 기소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검찰이 어떻게 한다고 하냐? 검찰이 기소를 한다고 하냐 안 하고 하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입장이 나오는 거죠. 네, 기소 방침. 기소 방침. 이렇게 해서 기소를 할까 안 할까? 검찰의 현재 방침은 어떻다고 여러분? 기소 방침. 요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김혜경은 기소가 되는데, 예? 그렇죠? 여기서 이제 여기 요거 관련돼서는 이렇게 여기 보다 보면은 이 9월 9일, 2022년 9월 9일 이렇게 해서 요 78,000원 사건으로 재판이라고 얘네들이 막 하는 거 민주당 프레임을 그대로 이렇게 녹컨돼서 이렇게 했었는데 아무튼 9월 9일 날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 모든 거에 시작이 됐었던 사람은 조명현 씨. 조명현 씨가 아니었으면 이 법카 이렇게 이렇게 쓴 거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법카. 이 책 내용 많이 여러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많이 사셨나요? 저희 또 사무실에도 있는 책인데 요거 요렇게 보면은 이 사람들이 법카를 어떻게 썼는지 다 알 수 있고, 이 법카를 가지고 쓴 거에 대해서 가장 크게 죄를 물을 수 있는 게 현재는 선거법 위반 정도로 지금 얘기가 나오는데 공직선거법상 기부행위하고 허위사실 공표 이거로 지금 돼 있어요. 그러니까 배소연의 기소 혐의는 두 개인데 지금 이런데 공직선거법 요건데 국고손실죄로 적용을 하면 배소연은 우리가 공직선거법하고 기부행위로 기소를 했지만 김혜경은 국고손실죄로 기소를 하면 5년, 최소 5년, 액수가 크기 때문에 김혜경 법카 and 배소연을 사적으로 공무원 월급을 주면서 사적인 방향으로 이렇게 쓴 거. 제 부속실이 없어요. 무슨 기초자치장 시장 마누라가 부속실이 있습니까? 사실상 부속실처럼 운영하면서 배소연을 쓴 거 사적으로 사람을 쓰면서 월급을 공적으로 준 거라 이거 다 국고손실죄로 하고, 그러면 이거 살아생전에 바깥 공기 보기가 힘든 상황이 벌 수도 있다. 김혜경 씨. 저는 당연히 배소연처럼이 아니라 뭐다? 국고손실죄 적용해야 된다. 자, 국고손실죄. 기본적으로 배소연은 기부행위, 공직선거법상 기부, 그리고 허위사실 공표 이 두 개로 지금 기소가 된 건데, 그런데 이 국고손실죄 있잖아요. 이 국고손실죄에 대해서 어떻게 다룰지 이거에 대해서 언제 우리가 알 수 있다? 2월 14일 검찰이 어떻게 기소하는지. 일단 이거 두 개는 배소연하고 공범이니까 할 거고, 이게 추가될지 아닐지, 이게 추가되면 아작나는 겁니다. 이재명 표정 썩겠죠? 그때 한번 이재명이 표정 썩는 걸 다시 한번 볼 수 있겠네요. 요 얘기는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